곰국 끓이는 그런 거에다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뭐야 그거?
펭귄. 펭귄이야 너.
안녕하세요, 블랙펭귄입니다.
저는 펭귄 최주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둘째 언니 펭귄 맡고 있는 설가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셋째 펭귄 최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막내 펭귄 임하윤입니다.
자, 네 분 평소에 요리나 베이킹 하시는 편인가요?
평소에 망하는 음식도 좀 있지만 나름 꽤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평소에 식사류로는 하지 않고 디저트로 많이 합니다만 비주얼이 그닥 좋지 않습니다.
저도 좋아하긴 하는데요. 은영 언니처럼 맛과 비주얼, 영양도 챙기지 못해서.
영양! 야, 영양!
저는 하는 건 좋아하는데 치우는 게 힘들어서 최대한 배달과 간편한 음식을 선호합니다.
그게 제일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와!
1단계 카다이프 볶기. 팬에 버터를 두르고 카다이프를 잘게 부수어 갈색이 될 때까지 바삭하게 볶은 뒤 식혀줍니다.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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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이게 잘 녹잖아.
일단 맨 처음에 한 요 정도.
생각보다 부드러워 보여.
안 부드러워.
아, 그래?
약간 느낌이 어때요?
팽이버섯인데 되게 안 잘리는 팽이버섯.
되게 안 잘리는.
진짜 아니 팽이버섯 같다.
아, 훨씬 잘 잘려.
오, 그래. 이걸로 잘랐어요.
제가 두바이 쫀득쿠키 레시피 거의 박사거든요.
다른 시간 동안 방송에서 <laughs> 블랙 펭귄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셨는데 이 별명을 가장 즐기고 있는 펭귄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는지.
네.
제가 봤을 때 최은영.
왜 다 나를 봐?
최은영인 것 같은데.
뭔가 즐긴다기보다는
가끔씩 언급돼. 우리 사진도 찍었잖아.
넷이 찍을 때 와 우리 블랙 펭귄이다. 와 우리 아이돌이다. <laughs> 그냥 그 정도만 하긴 하지만 제가 제일 즐기고 있는 건 저도 인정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와, 바로 녹아.
녹지. 아, 잘하고 있어.
누구지?
다 넣으면 되겠지? 어? 완전 쏙 들어가.
싹싹 긁어놓자. 요즘 카다이프가 비싸대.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이거는 곰국 끓이는 그런 거에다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지금. 이렇게.
아니야, 레베카 시작할 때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뭘 하러 왔죠?
오늘은 두바이 쫀득쿠키를 만들려고 왔는데요.
두바이 쫀득쿠키 평상시에 좋아하시나요?
유행하고 나서부터 좀 많이 먹는 편입니다.
많이 먹는.
아, 볶아져요.
너무 안 지금 애기들이 카다이프를 먹고 있어요. 자, 3명 먹어봐요.
네.
맛있어?
어?
맛있어?
맛있어.
바삭해.
약간 빵 부스러기.
사실 첫 맛은 약간 이거였는데 <laughs> 먹으면 먹을수록 고소하고 아주. 다시 돌아올게요.
짠! 와! 섞어서!
그렇지.
오.
아니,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장군!
2단계 필링 만들기. 볶은 카다이프에 화이트 초코와 피스타치오 스프레드를 섞은 후 냉장고에서 굳힙니다. 야, 이거.
요즘에 이거를 믹서기가 고장이 많이 난다고 하더라고. 믹서기도 많이 팔린대.
우와!
강남에 아파트를 살 수 있어요.
그니까 이거 살 수 있어.
우리 오늘 장사할까, 그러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생각이야.
한번 팔아보자.
하윤이 공연하는 동안에.
저는 공연 때 뭔가 관객분들이 제가 웃기다고 생각한 상황이 아니었는데 빵 잘 터져주셔가지고 되게 즐겁게 공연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첫 공 때 진짜 너무 긴장을 많이 해가지고 제 별명이 엘사가 됐는데 관객까지 얼어붙게 만드는. 근데 또 오랜만에 무대 서고 이러니까 너무 짜릿하고 행복했어요.
저는 앵콜 때는 그게 전체적인 이해?
하윤이.
펭귄은 이런 상황에서 뭐 이런 생각을 했겠구나 하면서 뭐 작은 디테일이나 제가 생각하는 그냥 감정을 가지고 연기를 했다면 이번 재연 때는 생각하지도 못한 부분에서 어? 이런 의미가 있었네? 이러고 어? 펭귄이 이런 장면에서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구나 하고 뭔가 저도 처음 느껴보는 감정들이 너무 많이 이번에 들어오고 또 저희 이번에 긴긴밤 공연이 부분 부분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그 바뀐 장면과 제가 새롭게 생각하는 감정들을 이렇게 믹스해서 했던 공연인데 처음 하는 공연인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또 제가 중학생이 되고 나서 처음 하는 공연이다 보니까 너무 떨려서 한 번 했으니까 뭐 바뀌어도 그렇게 많이 안 떨 거라 생각했는데 안내 멘트 하기 전부터 손이 엄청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불안이구나 그렇게 <laughs> 생각을 했어요.
재현이 첫 공을 했을 때 되게 떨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좀 덜 떤 것 같아서 최다 펭귄.
멋있다.
근데 첫 공 때는 진짜 저도 떨면 손부터 떨리는 타입이라서 작은 알 하나에라는 첫 대사를 할 때 작은 알 하나에 <laughs> 목숨을 걸었던 약간 이런 느낌으로 했는데 재연 때 좀 덜 떨고 이제 재연 초연 때는 좀 편안하게 손에 들 수 있게 되었다.
<laughs> 그나가나에.
약간 좀 성장한 펭귄이 된 것 같아요.
멋있다, 멋있다.
기특해.
우와, 완성이 됐어요.
지금 여기 아파트가 있어요, 지금. 지금 은영이 손 안에 서울이 있는 거야, 지금.
안에 강남.
나 지금 서울을 정복하고 있어.
서울을 되게 잘.
아니야, 아니야. 100만 원 흘리긴 했는데 괜찮아.
더 넣어야 돼.
할 쪽을 더 넣어야 돼. 내 말이 그 말이야.
맛있어요.
스타일은 이거야.
아주 고소하고 아주 바삭합니다. 3단계 마시멜로우 커버 만들기. 버터를 넣고 마시멜로우를 녹인 후 불을 끄고 코코아 파우더를 섞어준다.
자, 이제 소분하고 저희는 마시멜로 녹여볼게요.
이 정도 할까? 이 정도?
그거는 누구 코에 물?
아, 그래?
응. 묻혀가지고 하자.
이렇게?
그 정도
그래.
많아야 되죠.
네 분의 펭귄이 다 너무 다른 느낌이다 이렇게 말씀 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혹시 서로가 서로를 봤을 때는 약간 한번 어떤 펭귄인지 좀 특징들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하윤이 아기 펭귄. 솜털밖에 없는
맞아. 근데 또 약간 너무 아가아가 한다기보다 씩씩하고 당찬 아기.
맞아.
뭔가 노든이 이거 먹으면 안 돼 하고 알려줬는데 해 먹어야지.
맞아.
집어오다 으아!
은영이는
저는 오히려 은영 언니를 씩씩하고
맞아. 은영이가 제일 씩씩해.
씩씩하긴 씩씩해요.
제일 뭔가 나는 할 수 있어.
약간 하윤이는 모르는 거 집어먹어서 탈나면 은영이는 바다에 가서 약간 물고기들을 정복하고 다닐 것 같아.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좋아서 가은이 조금 컸지 이제.
그래도 아가아가함은 잃지 않대.
진짜 감수성이 풍부한 살짝
러블리하고 아기자기하지만 씩씩한 펭귄. 그리고 주은 언니는 뭔가 여기서 제일 맞아.
그냥 짱인 느낌?
주은 언니는 나중에 펭귄들을 만나면 은영이 물고기를 정복했으면 주은 언니 펭귄을 지배하는 거지.
짱인 느낌. 네, 저도 보니까 불량 펭귄 같다고 그런 얘기가 많더라고요.
I am penguin.
근데 저는 실제로 되게 모범생이었고요.
언니 공부 굉장히 잘했다고.
내가 이렇게 퍼줄 테니까 너가 이걸로 굴려.
깼습니다.
역시 문이요.
고대다.
오, 안정적이야. 그러면 이렇게 초코를 또 하고 또 코코아 파우더를 완성시키고 뿌리는 거예요?
맞아요.
야, 초코 범벅이네. 우와, 나 전문가
다 떼면 돼?
4단계 피스타치오 반죽에 마시멜로우를 감싼 후 코코아 파우더를 묻혀주면 두바이 쫀득쿠키 완성!
되게 잘 굴려지는 재질이구나.
맞아요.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
응? 그 뭐였더라? 두쫀쿠와 긴긴밤?
두쫀쿠는 중독되고 되게 맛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긴긴밤도 한번 보면 또 보고 싶고 되게 맛있는 매력이 있는 뮤지컬인 것 같아요.
맛있어?
초콜릿 같잖아요. 저도 처음 보고 그냥 대왕 초콜릿인 줄 알았는데 이거 한 입 먹어보면은 안에 피스타치오랑 엄청나게 많은 게 들어가 있구나. 뭔가 많은 노력이 들어가 있겠다 생각할 수 있는데 긴긴밤도 많은 노력과 함께 더욱더 성장한 뮤지컬이라고 생각해요.
멋있다.
멋있다.
두쫀쿠가 약간 피스타치오에 마시멜로가 들어갔고 거기에 코코아 파우더까지 들어갔대 하면은 헉, 너무 단 거 아니야 싶은데 먹어보면 막상 달지 않고 고소함도 있고 카카오 파우더에 약간 씁쓸함도 있는 그런 디저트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긴긴밤도 약간 마냥 행복하고 밝은 이야기가 아니라 그 속에 있는 동물들의 뭐 아픔, 고통이 담겨 있어서 아름다운 <laughs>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좋은 뮤지컬이라고 생각합니다. 두쫀쿠도 좋은 디저트. 정적.
두쫀쿠를 만드는 데 굉장히 많은 어려움과 노력이 필요한데요. 엄청 많은 노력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공연을 잘 해나가고 있는 저희와 만들고 있는 저희 비슷한 것 같아요.
아예 소량으로 시작.
뭐야 그거?
펭귄. 펭귄이야 너.
저는 진짜 예쁜 동그라미를 만들 거예요.
예술적인 동그라미.
이거는 어디 가도 못 먹는 이런 피해.
죄송하지만 입니다.
제 코뿔소도
믿으시겠나요?
이것도 사장님들은 진짜 자식 키우는 기분이에요.
그 여기에 AI 더빙 해주시면 안 돼요?
나 오늘 두쫀쿠 만들었어요.
정말 맛있게 냠냠 쩝쩝 할 수 있겠어요?
저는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빨리 먹고 싶습니다.
핫하고 핫하고 핫한 두쫀쿠 직접 만들어 볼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들고 싶어요.
앞으로 길 가다가 두쫀쿠가 보이면 저 두쫀쿠도 정말 오랜 시간과 노동 끝에 만들어진 두쫀쿠구나 생각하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긴긴밤에 들어와서 두쫀쿠까지 만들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야, 이거 진짜 크다.
지금 만든 거라 되게 말랑말랑해.
우리 권력 있는 입술을 가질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왕.
안 뜨거운데 불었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와, 내 스타일이야.
제가 어제 진짜 진짜 맛있는 두쫀쿠를 먹었거든요, 사실. 그거보다 맛있습니다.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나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완전 촉촉하고. 우선 시중에 파는 것보다 간 만들어서 그런지 촉촉하고 고소하고 진짜 맛있어.
나 두쫀쿠가 제가 만든 게 아닌 것 같아요.
아, 진짜 맛있어요.
굉장히 피가 얇네요. 매우 맛있습니다.
딱 노고가 잊혀지는 맛.
와, 진짜 맛있다. 지금까지 긴긴밤의 블랙펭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